와서 열심히 방송 활동을 했었어요. 그 문메이슨이라는 같이 하는 그런 애기 예능이 있었어요.
메이슨은 멤버가 완벽했네.
근데 그게 한참 그 잘 되고 있었고 그게 이제 문제가 있고 나서 뭐 댕기 그거 있고 나서 뭐 댕기 그거 있고 나서 근데 전 나쁘지 않았거든요. 뭐 이렇게 자전거도 타고 뭐 이렇게 제 시간을 가져서 예.
맞아. 그때 우리 만나서 같이 막국수 먹고 그럴 때,
그 형님 펜션 오셔가지고 예, 저희 어머님 용돈도 주셨거든요.
맞아. 같이 고기도 먹고 그랬잖아. 아유.
예, 저희 어머님 용돈도 주셨거든요.
했잖아. 아유.
예, 한 50만 원 주시더라고요. 예.
진짜 내가 그런 질문을 말씀입니다.
그때 정말 너무 감동받았고, 예, 저는 그걸 기억하고 있습니다.
진짜 난 몰랐는데. 진짜 몰랐습니다.
네.
예.
아무튼 그러고 나서 또 기회가 온 거죠. 그 20세기 미소년이라는 프로그램이 있어요.
알아.
예.
알아, 알아, 알아.
핫텔 가달지인가 또 해서, 핫텔 가달지.
핫작가달지.
핫책갓
예.
그래.
알지?
그래서 뭐 잘 되고 뭐 콘서트도 막 잡히고 뭐 그렇게 돼 있었고, 아, 또 이제 기회가 오는구나.
어,
어.
그래서 이제 딱 하려고 그러고, 여기 딱 하려고 그러는데 또 이제 예. 프로그램이 또 이렇게 예. 그래서 그때도 그게 다 날아갈 줄은 몰랐죠.
원래는 본인만 빠지는데 어떻게 다 날라가지?
그러니까요. 저는 다 날아가더라고요. <laughs>
명훈이 영향력이 없었나 보다.
근데 이제 문제는 좋단 말이죠.
어,
뭐 자숙 연예인 뭐 다 좋아요. 또 그거를 또 콘텐츠로 해서 또 저를 불러주시더라고요.
알아.
예.
내가 봤다니까 내가.
너무 감사드리고 뭐 CF도 찍었다니까요.
진짜?
예, 이번 연도에 맥주 CF.
오, 장난 아니네요.
근데 갑자기 청정 연예인 천명훈 이렇게 나와버리는 거예요.
어, 어,
네, 명훈이가 왜냐면 아시겠지만 술도 어디 돌아다니면서 먹는 스타일도 아니고 마셔도 집에서 막 어디 뭐 유흥을 즐기거나 또 그런 친구도 아니에요.
어.
아, 유흥은 많이 즐겼어요.
아, 즐겼어요. 그건 좀.
아, 유흥은 많이 즐겼어요.
아, 즐겼어요. 그건 좀 잘못된 차질에. 근데 그렇게 즐겼는데도 전혀 문제가 없었던 친구고 운이 좋았었어요.
유흥은 많이. 예, 운이 좋아서.
또 운이 좋았던 것. 문제가 될 수도 있었지만 운이 좋았다.
예, 예.
아니, 마음에 걸리는 거 있어, 뭐 좀.
아, 깨끗하잖아.
뭐 크게 걸리는 건 없는데.
너 뭐 있는데 지금 찝찝한데.
아니, 세상에
어,
야, 빨리 얘기해.
살면서 아니 이 세상에 죄 안 짓고 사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세상에.
마음에 걸리는 거 있으면 빨리 얘기해.
야, 얘 봐라 이거.
저도 나쁜 짓 많이 했죠, 당연히. 나쁜 짓 많이 했죠, 당연히. 근데 아니 그렇다고 이렇게 치졸, 예.
또 많이 했어? 심지어는?
그러니까 저는 얘 청정 연예인이 너무 부담스러운 거예요.
아, 부담스럽지.
저는 뭐.